재능 기부 무료 강의 이벤트를 두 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스트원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출근해서 우리 유튜브 팀과 미팅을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라스트원 채널이 올해 일월 이십오일 날 채널이 개설되었는데요. 저희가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 유튜브를 하리라고 어떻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모든 것이 저희 라스트원 카페 회원님들과 라스트원 유튜브 채널 구독자님들의 성원과 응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라스트원 카페와 유튜브 채널에 가입해 주신 회원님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재능 기부 무료 강의 이벤트를 두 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 편은요, 왕초보 브랜드 유통 재능 강의 기부 이벤트고요. 이 편은 십일월 달에 진행 예정입니다. 저희 라스트원 팀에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브랜드 유통 소량 병행 수입 재능 강의 무료 이벤트입니다. 먼저 일 탄 왕초보 재능 기부 이벤트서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시는 시월 이십칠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고요. 장소는 경기도 고양시 라스트원 교육장입니다. 대상은요, 브랜드 유통에 대해서 아직 아무것도 모르시는 대표님, 브랜드 유통에 관심은 있으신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대표님들이나 브랜드 유통은 지금 현재 하고 계신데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다, 매출이 많이 없으신 대표님들. 내용은요, 브랜드 유통 무작정 실천해보기, 브랜드 유통의 수익 모델은 어떻게 만들 수 있나, 라스트원의 소싱 스타일은 어떻게 할 수 있나, 소자본으로 창고 레버리지 하는 방법. 시간은 네 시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본강의 육 주 동안의 강의 내용을 one day class로 다 전달 드릴 수는 없겠죠. 하지만 왕초보 대표님들의 입맛에 맞게끔 강의안도 새롭게 제작할 예정이고요. 브랜드 유통을 바로 실행하시고 매출이 나실 수 있는 길잡이 정도는 충분히 되실 수 있게끔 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라스트원 카페 가입하시면은요, 브랜드 유통에 대한 기본 자료들도 많고요, 공부도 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요, 저희 지금 방송에 댓글로 신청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고요. 저희 라스트원 카페 들어오시면 무료 강의 이벤트 난이 있습니다. 그 난에 신청란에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저희 라스트원 에라트 카페 회원님들, 그리고 라스트원 유튜브 채널 구독자 대표님들 항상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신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